이 정도면. 궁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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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궁. 궁! 어? 뭐지? 적대인가? 많이 왔다, 많이 왔다. 적대 많이 왔다. 아, 디트 왔다, 디트. 다 디트예요, 디트. 아, 디트 새끼들 이 세를 못 참고 오네. 아이고 젠장. 아, 디트 새끼들. 꺼져라! 야, 야, 야! 어디 가셨나요, 디트님들? 다들 체이? 디트님들 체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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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체이인 거임? 가시고요. 컷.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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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많다, 많다, 많다. 하, 젠장. 와, 많이 왔다, 많이 왔다. 디트 각 잡아. 아, 잠깐만, 어이, 잠깐만. 안전지대 부활했어. 씨. 아, 잠깐만, 실수했다. 와. 아, 진짜 죄송합니다, 길마님. 길마님 죄송합니다. <laughs> 길마님 죄송합니다. 저거를, 아, 나 진짜 개 털어야 되는데 진짜 디트 새끼들. 길마님 죄송합니다. 저 이걸 보여줘야 되는데, 이거를 보여줘야 되는데. <laughs> 아, 진짜. 아, 디트 새끼들. 아, 진짜 저 새끼들 이제야 튀어나오네. 평생 튀어나오지 마, 니들은 그냥. 이거를 보여줘야 된다고. 아, 진짜. 야, 디트 새끼들아, 뭐하냐, 니들? 뭐하세요? 가디언으로 뭐하세요?
아니, 잠깐만, 잠깐만요. 나 혼자 죽어, 나 혼자. 야, 나만 죽이지 말라고! 어? 아, 개 털었는데, 진짜. 뒤져, 그냥! 뒤지세요! 자, 집중하겠습니다, 이제. 뒤져, 그냥! 아, 진짜. 뒤져! 어우, 가디언 무서워. 뭔지 몰라. 쳐 맞으세요, 그냥! 아니, 죄송합니다. 아, 진짜 오늘 어글 끈 보람이 있습니다, 진짜. 네. 아니, 원딜인데 제가 지금 포지셔닝을 못 잡고 있는 것 같아요, 아직. 저만 죽어요, 저만. 나만 노리는 거 아니야, 얘네들? 뒤져, 그냥! 아, 진짜. 집중하겠습니다. 저 방수물인가? 단단하네. 아. 뒤져, 그냥, 디트들은!
아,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. 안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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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. 죽어라. 아, 학살이네, 학살. 밀었나? 우후! 아, 잠깐만 잠깐만. 오케이, 킹탈. 디트 뒤져라! <laughs> 아, 디트 진짜 개학살 나가네. 아, 진짜 너무 좋잖아. 와, 오늘 잠 잘 잘 수 있겠다. 오늘 진짜 꿀잠 각입니다. 이거 미쳤다 진짜. <laughs> 오늘 잠 진짜 잘 자겠다. 아, 진짜. 아, 행복해. 아, 힐링 타임. 아, 저 숨불 씨. 방숨불. 아, 저만 열심히 죽는 것 같아요 진짜. 아, 맞네. 지금 제가 그게 없었네. 아이고. 아, 고래가 없어서 지금 일단 작은 고래로. 아, 고래를 미리 충전해놨어야 되는데. 자, 몰아서 뒤져! 다 뒤져! 뒤져!
<laughs> 아, 진짜. 아, 진짜 개재밌네, 진짜. <laughs> 뒤져, 그냥. <laughs> 아, 진짜. 아, 진짜. 와, 뒤져, 그냥. <laughs> 아, 진짜. 아, 너무 행복해. 뭐하냐, 디트들아. <laughs> 뭐하냐, 니들. 아, 뭐하세요, 그냥? 예, 죽으세요? 뭐 가두리 양식인가? 진짜 개 처발렸는데? 야, 니들 뭐하냐? 아, 디트들아, 뭐하니? 아니, 뭐하지, 진짜? 아, 저 여러분들, 일체시 너무 많아가지고 제가 킬데스가 너무 팍팍 올라가는데? 아, 진짜 뭐하냐, 진짜 디트. 아, 일체 너무 많아가지고 킬데스가 안 보여요. 잠깐만, 일체 잠깐만. 아, 디트 완전 개발렸잖아. 아, 행복해. 아, 아, 아. 아, 진짜. 아, 진짜. 아, 진짜. 아, 진짜. 아. 자, 뭐하냐? 뭐하냐, 니들? <laughs> 뭐하냐? 아, 진짜 개웃기네, 진짜. 아, 진짜 뭐한 거냐, <laughs> 디트들아. 아, 개웃기네. 아, 니들 뭐하냐? <laughs> 아, 진짜. 아, 눈물 날 것 같아. 아, 진짜 개웃기네.
다 이거 디트 아니야? <laughs> 야, 너 누구냐? <laughs> 누구니? 아, 보자. Who are you? 어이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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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디트 길마다. <laughs> 봉식아 안녕. 봉식아 안녕. 소감 한 말씀, 소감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. <laughs> 법사님 소감 한 말씀, 소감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. 디트 대참사, 디트 진짜 대참사 진짜. <laughs> 아니 소감 한 말씀, 아니 저기요, 소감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. 예, 오늘 소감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. 아, 디트 분들 소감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. 디트 시키더라. <laughs> 제가 일챗이 너무 많아가지고 한번 딱 가보겠습니다, 여러분들. 자, 한번 볼게요. 샤라락, 어이, 어이, 샤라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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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샤라락, 샤라락, 샤락, 샤락, 샤락. <laughs> 와, 진짜 개털었네 진짜. 와, 야, 처음에 이게 엘리언 싸움 막 부딪힐 때, 와, 이게 처음에 막, 자 보세요. 자, 이게 싸움의 구도가 어떻게 된 거냐면, 자, 딱 보시면은 처음에 엘리언 싸움 막 뚜깝해, 막 뚜깝해. 자, 디트의 실체를 보여드리겠습니다, 여러분. 디트의 실체 이렇게. 오케이, 오케이. 여기부터 탑갱부터 시작을 했나? 탑갱이가 시작인가 보다. 자, 보시면은, 자, 이렇게 시작됐죠. 샤라락. 엘리언 싸움 막 치열하게 엘리언 싸움 막 해. 엘리언 싸움 막 해. 그러고 체이한다 실시했죠. 예, 체이한다 실시. 아, 그래서 우리가 체이를 했나요? That's no no. <laughs> That's 아니에요. <laughs> 그래서 체이한다부터 이제 드락 이제 계속 막 붙어 막 붙어 막 막 싸워 막 싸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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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슈르륵 슈르륵 싸워 막 치고받으면서 싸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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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싸웠죠. 이제 밀리기 시작하는 분위기가 나오면서 이제 엘리언을 안 빠는 애들이 천천히 한 명씩 두 명씩 생기고 샤라락 계속 싸우면서 계속 개처맞기 시작하죠. 니들은 길드 해산 오더 나옴. <laughs> 자, 자, 그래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쫙 하는데, 오우 씨, 오우, 오, 좀 센데? 오케이, 인정. 좀 센데, 우와 하면서 계속 막 붙다가 막 붙다가 이제부터 이제 빨리기 시작하는 거죠. 빨린다 실시, 빨린다 실시. 그 다음부터 입국단. 아무 말도 안 해. 채팅할 시간 없죠? <laughs> 아무도 채팅이 없어. 이때부터 채팅 없고 계속 쳐맞는 거예요. 그냥 쳐맞는 거예요. 쳐맞는 거예요. 언제까지 맞는 거예요? 계속 쳐맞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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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제 나왔죠? 분쇄 완료! 이렇게 분쇄 완료 한번 해주고, 그 다음부터 이제 딱 여기가 거기야. 거기 어디냐면 가두리 양식. 가두리 양식 딱 들어가가지고 이제 여기서 최후 방어선 펼치는 거죠. 최후 방어선, 최후 방어선 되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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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막 싸워. 치밀하게 막 치밀하게 엄청 싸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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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싸워. 우와, 킬 잘 뜬다. 우리가 할 수 있어. 응, 아니죠. 이렇게 계속 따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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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이고. 응, 아니야. <laughs> 그냥 쳐 맞는 거예요. 디트는 쳐 맞아 쳐 맞아 쳐 맞아 쳐 맞아. <laughs> 와, 진짜 개 쳐맞네 진짜.